안녕하세요. 호주 AK 부동산 대표 설안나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팬데믹을 맞으면서 전 세계 부동산 가격이 사실 다 올랐는데요. 그러면서 뭐 이제는 또 막 전 세계가 물류 대란이기 때문에 자재값까지 많이 오르면서 전 세계의 지금 부동산은 막 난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제 호주 연방 선거 일자가 확정이 됐습니다. 5월 21일로 확정이 됐죠. 그러면서 지금 한국도 마찬가지였지만 전 세계는 지금 어디든지 이렇게 선거가 있는 경우에는 어떤 정책, 부동산 정책을 내놓느냐에 따라서 당선인의 이렇게 기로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거라고 믿어집니다. 호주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호주 부동산 대책 2022년 대책이 지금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자유당 Liberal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누군고 하니 Housing Affordability and Supply Committee 위원장인 제이슨 팔란스키 의원이 이렇게 이번에 보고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굉장히 뜨거운 감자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보면은 우리 지금 대도시에 있는 대도시만 올라간 거가 아니라 지방 도시들도 지난 2년 동안 부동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Liberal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내용으로 지금 또 Labor에서 이제 또 지금 발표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양쪽이 이제 완전히 시끄럽게 지금 싸우는데 일단 연방의회 부동산 구매력 및 공급 대책 검토위원회, 그래서 Housing Affordability and Supply Committee에서 발표한 내용을 좀 보면은요, 어떻게 되냐면 너무나들 다들 지금 주택 구매하는 거가 다들 너무나 힘드니까 가장 주안점은 뭐가 되냐면 이때까지 갖고 있는 슈퍼를 그거를 담보를 해서 주택을 구매할 수 있게끔 해준다라는 거가 가장 큰 사안입니다. 그래서 주택 담보 하는데 그 슈퍼를 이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준다라는 거라서 굉장히 아주 센세이션, 나름 센세이션을 한 거죠. 이때까지는 우리가 슈퍼를 잘 터치를 못했었는데 그거를 담보를 이용을 해서, 왜냐하면 주택가격이 너무 올라갔기 때문에 다들 그만큼의 saving이 다 없는 거죠. 그래서 그거가 굉장히 이번에 큰 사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뉴사우스웨일즈의 프리미어인 도미니크 페로테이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주택 취득세, 뉴사우스웨일즈의 이 취득세 stamp duty는 정말 정말 구습이다. 이거는 없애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가 되면 다들 뭐 우리는 뭐 너무나 좋아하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를 없애든지 아니면 이거를 좀 이렇게 나누어서 우리가 주택담보대출이 보통 25년, 30년 이러니까 그 기간 동안에 이렇게 뭐 연에 뭐 1,000불, 2,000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눠서 낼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거가 어떠냐라는 거를 요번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쨌든지 저희가 서민들이 부동산을 사는데 어떻게든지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지금 발표를 했다라는 내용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스캇 모리슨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연방에서는 공급 확대가 최고의 열쇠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공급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국이랑 마찬가지로 호주에서도 부동산 대책이 요번 특별히 요번 5월 21일에 있을 선거에 아주 key matter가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Liberal에서는 이런 정책들을 발표를 했고요. 이제 계속 요번에 시끄러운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항상 선거 때마다 시끄러운데요. 이게 바로 negative gearing 정책입니다. 그래서 negative gearing은 이제 결국은 뭐 Liberal에서는 계속 하기를 원하고 Labor에서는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이렇게 우리가 선거 결과를 추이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저는 뭐 어떤 정치적인 색깔을 띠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생각은 전혀 없고요. 일단 이런 기사들이 나와서 유익한 거고 우리가 좀 알아둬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선거가 지나고 나면 어떤 식으로든지 양당에서 다 마찬가지로 지금의 부동산 구입이 얼마나 힘들지 둘 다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지 좋은 정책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들 호주에서 반드시 호주 되어요. 감사합니다.